배우 최희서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저와 함께 개막식 수어 통역을 진행해 주실 임정혜님이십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, 여러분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? 다들 마스크를 끼고 계시는군요. 정말 많은 일이 있었고 또 저 또한 사실 영화관을 찾는 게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렇게 스크린에 불이 켜지는 걸 보니까 굉장히 뭉클하고 또 감회가 새롭습니다. 역시 영화는 영화관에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개막을 시작으로 제24회 인디포럼 2020은 5일간의 여정을 시작합니다. 코로나19에 대비해서 올해는 특히 철저한 방역과 안전한 거리두기를 지키고자 하고 있고요. 여러분 옆에 보시면 지금 자리들이 다 거리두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인디포럼의 폐막식까지 여러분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하나, 둘, 셋 하시면 저와 함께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. 인디포럼 2020 개막을 선언합니다. 네요. 자, 다 함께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인디포럼 2020 개막을 선언합니다.